안녕하세요. 배우 임희정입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
여러분, 전영식 PLC 유튜브 채널 멤버십이 되었습니다. 멤버가 되시면 그냥 영상만 보는 게 아니라 훨씬 더 특별한 혜택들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회원 전용 동영상이 따로 있어서 멤버분들만 볼 수 있는 꿀팁 강의들을 준비해뒀고요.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답글 달아드려요. 또 멤버 전용 실시간 채팅에서 편하게 질문도 하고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름 옆에 가입 기간에 따라 멋진 전용 배지가 붙어서 아, 이분은 오래된 멤버구나. 바로 티가 나죠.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에서 쓸 수 있는 전용 이모티콘까지. 진짜 우리끼리만 아는 재미가 있습니다. 멤버십 가입하시면 단순히 배우는 걸 넘어서 저랑 더 가깝게 소통하면서 확실하게 성장하실 수 있어요. PLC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 멤버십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PLC 때문에 머리 아프셨죠? LS PLC Ladder Program 개발, 해석, 수정, 교육, 팀뷰어를 이용한 원격 대응까지 현장에서 바로 쓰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도와드립니다. 아, 이거 어디서부터 손대야 하지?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. 한 시간에 딱 오만 원이면 확실하게 해결해드릴게요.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문자만 주세요. 공일공 구구사공 이팔일팔. 제가 바로 답해드리고 같이 문제 풀어드립니다. 혼자 끙끙대지 말고 편하게 연락주세요.